단어를 공개하기에 앞서서 배우분들 눈을 감아주세요. 눈 꼭 감아주세요. 스크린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외쳐야 될 음절의 글자 공개합니다. 자, 눈 뜨셔도 됩니다. 자, 여러분, 여러분만 믿습니다. 준비되셨나요? 네. 여러분들 손에 네?
눈을 안 떠요. 눈을 안 떠요.
눈을 안 떠요. 아, 지금 주무시는 거예요. 예. 지금 꿈을 꾸고 있어요. 예. 심장이 뛰는 분이기 때문에. 자, 여러분. 입 모양을 크게 해주셔야 되고요. 여러분들의 이 함성에 여러분들 선물이 걸려 있습니다. 준비되셨나요? 네. 여러분 나누어서 잘 봐야 돼요. 잘. 왜냐면은 글자가 다를 거니까 잘 분배해서 보세요. 자, 전략자입니다. 자, 힌트 드리자면 첫 번째 1라운드는 세 글자입니다. 세 글자. 세 글자예요. 준비되셨나요? 네. 자, 3초간 외쳐주시는 거예요. 하나, 둘, 셋! 자, 지금 거의 멘붕의 상황인데 한 번 더. 한 번. 아, 손. 여러분, 액션은 하시면 안 돼요. 입 모양만 크게. 하나, 둘, 셋! 자, 여러분들이 보신 거, 확인하신 거 조합하세요. 이거 무조건 맞춰주셔야 돼요, 여러분. 자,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기회 드릴게요. 한 번만 더 잘 보세요. 이게 아시죠? 내가 단어를 알고 있으면 보이는데 단어를 모르고 보면 진짜 안 보여. 준비하시고 하나, 둘, 셋! 자, 준비되셨어요? 자, 티파니 알겠어요? 시간 더 못 드립니다. 뭐예요? 그게 나열해 보세요. 벌이요? 자, 여러분 말씀하실 수 없습니다. 자, 송강호 씨 뭐라고요? 자,
자?
이런 반응은 괜찮아요. 자, 유추해보세요.
잠깐만요. 저 알 것 같습니다.
요.
해도 돼요?
하세요. 백란 씨.
자동차.
못 들은 걸로 할게요. 못 들은 걸로 할게요. 제발 상의하고 얘기해요.
저희 네, 허락 안 하는데.
네. 자, 심지어 자라 그랬는데 자동차, 아, 이렇게.
네, 그거 아닌 것 같아요.
자, 자, 여러분. 마지막 기회입니다. 5초 드릴게요. 5, 4, 3, 3.
하나, 둘, 셋.
잘 먹자.
정답이에요. 와.